비가 그쳐가나? 이렇게 비 오는 날 찍는 이유는 비 올, 비가 너무 좋아요. 제가 제일 타고 싶은 배가 노아의 방주예요. 그만큼 비가 좋습니다. 제가 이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, 아, 첫 번째 말하기 전에 두 번째부터 말할게요. 두 번째는 제가 작년 추석 때 시작한 유튜브 채널을 유지하기 위함이 제 목적이에요. 그러니까 유튜브 이 채널은 저한테는 작은 극장, 극장에다 내 영상을 이렇게 올릴 수가 없으니 그것을 대체제로 유튜브라는 공간을 활용하는 거예요. 들고 다닐 수 있는 극장인 셈이죠. 저한테 아직 유튜브는 낯선 플랫폼이라고 하나요? 낯선 극장이고, 돈 내고 들어가서 보는 영화가 저 그 극장이 더 친숙한 곳이죠. 두 번째는 제가 지금 쓰는 시나리오의 메이킹 필름으로 기록을 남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촬영 전에 준비 과정을 기록하는 거죠. 가제는 블랙박스, 차 안에서만 벌어지는 호러 영화 장르는, 그리고 진행 상황은 아직 제 머릿속에 있고 시나리오 시작도 안 했어요. 근데 시작을 하면은 매일매일 쓰기 시작할 테니까 뭐 끝은 나겠죠. 근데 아직 시작은 안 했고 내 머릿속에서만 있다. 보통의 영화들은 촬영을 할 때 본격적인 메이킹 필름을 찍는데, 저는 이렇게 구상 때부터 제가 메이킹을 찍는다. 혹여 이 기록이 뭐 홍보, 마케팅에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좋겠다. 마지막 결과물이 저예산 영화의 형태를 띌 수도 있기 때문에, 최악의 경우는 제가 만든 채널에서 공개될 수 있기 때문이죠. 그거는 좀 피하고 싶은데 그렇게 안 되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저는 이거를 극장에 개봉하는 걸 원하고, 그렇게 되기 위하여 지금 이런 기록도 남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뭐 저 혼자 하는 건 아닙니다. 저랑 같이 일하는 피디가 있고, 그 피디가 저에게 이 아이템에 영감을 줬어요. 그리고 저랑 같이 일하는 피디가 허락을 하면은 그 피디님을 소개하는 영상도 찍을 계획이에요.
당연히 저랑 같이 하는 작업을 하시는 분이니까, 하시는 제작자니까 이 메이킹에 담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예. 그래서 그 피디와 같이 할 거고, 그 피디가 좋아하는 시나리오를 쓰기까지 올, 올 말까지 쓰고 싶습니다. 그게 제 지금 바램인데, 아무튼 올 말까지 지금 함께 작업하는 피디가 좋아하는 시나리오를 썼으면 좋겠다. 그것이 제 바램이다. 그래서 극장에 걸 수 있는 영화를 작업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. 이번에는 반드시 하고 싶어요. 꼭.